버스 기사님과 승객들을 위해서라면 어김없이 달립니다. 일자리가 넘치는 안전하고 따뜻한 경기도와 함께하는 코너, 건전한 대중교통 문화를 위한 프로젝트 버스안에서. 어머, 고영두 리포터 어디 간 거야? 피디님, 고영두 리포터 안 왔는데 그만하려나? 아니에요? 아니죠. 그렇죠. 그거를 함께 외쳤던 리포터 고영두 씨가 오늘부터는요, 직접 버스 안으로 찾아가서 현장 생중계 진행을 위해서 지금 현재 경기도 내 버스에 승차를 하고 있습니다. 잠시 후에 만나 뵙도록 할게요. 경기방송이 이제 개편과 함께 그동안에 살짝 힘들었던 이 미션들을 조금 더욱더 좀 쉽게 만들어 보자. 우리 최동근님께서 이번 주 느낌 좋아요. 성공 예감하셨는데 단순한 미션이 아니라 실제로 고영두 리포터를 저희가 보냈습니다. 버스에 지금 타고 있는데 저희 경기방송 스태프분들과 고영두 리포터가 아마 버스 안에 타고 아니에요? 혼자 갔습니다. 아니 영두 얘를 혼자 보내면 어떡합니까? 피디님 왜 사고 나면 어떡... 네, 고영두 리포터 뭐 잘 해내리라 생각이 듭니다. 네, 고영두 리포터 세게 배워야 돼요. 세게. 자, 그러면요 잠시 후에 고영두 리포터 만나보도록 할 거고요. 자, 오늘의 주인공 송성차 기사님 먼저 만나보도록 할게요. 어떤 이야기가 담겨 있을지 바로 한번 만나보시죠. 올라타세요. 올라타. 네, 안녕하세요. 장벽진입니다.
버스가 출발합니다. 버스안에서.
아우, 기사님이 운전 잘하시네요. 스무스하게. 기사님 누구시죠?
네, 안녕하세요. 하북차구구지에서 동안구청까지 오가는 301번 기사 송성차 기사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비가 오거나 어두운 날에 정류소 외에 다른 곳에서 불쑥 뛰어나오거나 갑작스레 나타나는 분들이 계시는데 기사들이 운행하며 그런 모든 사항을 주시하기가 어렵습니다. 정말 위험한 일이니 꼭 버스를 이용하시려면 정류소에서 대기하여 주시고, 그리고 버스를 이용하시는 분들 중 아무렇지 않게 버스를 훼손하시는 분들이 종종 계시는데 가족의 차라고 생각을 해주시고 지나가는 돌멩이라고 생각하지 않아 주셨으면 좋겠네요. 소중히 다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우리 송성차 기사님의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 아, 그런 것 같아요. 저도 운전을 하다가 어제 막 <laughs> 도로를 달리는 한 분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아우, 저분이 술을 많이 드셨구나 했는데 버스 잡으려고 정류장도 아닌데, 예, 그러시는 분도 계셨고, 그리고 이제 의자에 앉아가지고 그냥 가면 되는데 괜히 앞에 뭐가 이제 막 광고물이나 그 시트 이렇게 있잖아요. 그러면 그거 뜯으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네, 우리 바운스바운스 청취자분들은 안 그러시지만 간혹가다 그런 분들이 계시는데, 아, 우리가 또 지킬 건 지켜야겠죠. 자, 그러면 바로 현장에 나가 있는 고영두 리포터를 한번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영두 리포터가 지금 혼자 나가가지고 고영두 리포터도 좀 낯을 가리거든요. 막 부들부들 떨고 있을 거예요. 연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장에 나가 있는 고영두 리포터!
네, 안녕하세요. 현장에 나와 있는 고영두 리포터입니다.
네, 고영두 리포터.
네.
지금 스튜디오에 있다가 지금 쫓겨났어요, 지금.
여기 와갖고 지금 굉장히 먼 곳에 와서 생생한 현장을 들려드리기 위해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네, 고영두 리포터. 지금 어디입니까?
네.
현장 상황이 좀 어때요?
아, 지금 이곳은요, 하북차고지에서 이제 동안구청으로 출발을 하기 위한, 차고지에서 이제 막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아, 아직 출발을 안 했어요, 지금요?
<laughs> 이게 출발해요. 이게 버스마다 배차 간격이 있기 때문에, 네, 301번의 지금 배차 간격은 이제 출발 1분을 앞두고 있습니다.
네. 네네네. 아, 그렇구나. 그거를 우리가 그동안은 스튜디오에서는 몰랐잖아요. 그죠?
아, 이게 그 배차 시간이 아무래도 이제 승객분들이 기다리는 시간과 그리고 이제 어플에 나오는 시간을 좀 맞춰야 되기 때문에 뭐 버스들마다 이런 정확한 약속이 있다라고 하더라고요.
네네. 네. 아, 고영두 리포터, 그러면 오늘 처음으로 이제 현장에 나갔잖아요.
네.
네. 스튜디오에 있을 때랑 좀 달랐던 점이 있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제 생생하게 이 승객분들을 만날 생각을 하니까 좀 이제 더 좀 기대가 되는 부분도 있고요.
네. 네.
그리고 이제 기사님들과 함께, 참고로 제가 이 노선이, 하북차고지에서 동안구청까지 찍고 오는 노선인데, 3시간짜리 노선이라고 하더라고요.
네. 네. <laughs> 아니, 그러면은 이거 출발하면은,
네. 오늘 집에 가면은 저녁 8시 될 것 같아요.
아, 그럼 이거 마저 타고 돌아야 되니까.
그럼요, 이게 <laughs> 출발하면은 저는 이제 3시간 동안 옴짝달싹 못합니다.
아, 그렇네요. 영두 씨.
네.
중간에 내려서 택시 타고 와. 영두야.
<laughs> 괜찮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혹시 그 현장에 타고 계신 승객분이 계신가요?
<laughs> 네.
차에?
이제 승객분들을 만나러 갈 차례예요.
그러면요. 일단은 저희가 노래를 한 곡 띄워드리도록 할 테니까, 출발하고 만약에 승객분이 계시면, 예, 인터뷰를 좀 해보도록 할 테니까요.
네. 네네. 네. 네.
그 승객분들 중에 영두 씨 얼굴만 봐도 웃음이 빵빵 터진다. 그런 분 한번 섭외가 가능할 것 같아요, 지금요.
네. 가능합니다. 이제 지금 말씀드리는 순간 버스가 출발했습니다.
출발했어요. 네.
네, 출발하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우리 고영두 리포터 지금 더욱더 좀 노력을 해주시고 저희가 음악을 한 곡 준비를 해놨어요.
네. 네.
요거 끝나고 나면은 바로 승객분 연결합니다.
네네.
고영두 리포터.
네, 알겠습니다. 지금 설레는 마음으로 301번 출발합니다.
자, 잘할 수 출발합니다. 빵빵! 전인권의 노래 띄워드립니다.
빠빠빠.
봄이 온다면.
봄이 온다면.
노래 듣고 왔습니다. 전인권의 봄이 온다면. 자, 과연 고영두 리포터가 우리 송성차 기사님께서 운행하시는 301번을 타신 승객분을 연결을 했을지. 이게 사실 이 시간대가 또 바로 출발을 해서 승객분들이 많이 없을 수도 있어요. 근데 과연 고영두 리포터가 미션을 수행했을지 한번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영두 리포터!
네, 현장에 나와 있는 고영두 리포터입니다.
네, 고영두 리포터 지금 노래가 정확히 4분 30초 정도 지났어요.
네. 네네.
저희가 한 5분 정도 시간을 드렸는데 고영두 리포터 어때요?
네.
그 상황이 좀 바뀌었습니까?
상황이 잠시만요. 정류소, 네, 지금 막 멈추고 있습니다. 지금 5분의 승객이 계시는데요.
네네네. 네.
그분들 중 한 분도, 안 타셨어요.
<laughs> 영두야,
죄송합니다. 이게,
자꾸 그렇게 긴장시킬래?
예, 네네.
고영두 리포터, 그럼 아직까지 지금 섭외가 안 된 상황입니까?
또 지금 다음 정류장을 향해서 열심히 달려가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지금 그러면은 버스에 지금 타고 계신 승객분들이 계시긴 한 건가요?
네. 지금이요?
네.
솔직히 말씀드려야 되죠?
네네.
안 계세요.
안 계세요?
네.
아, 리얼이니까 괜찮아요. 리얼이니까. 아니, 그동안 저희가 스튜디오에서 얘기만 하다 보니까 이게 승객분이 있으신지 없으신지 이게 몰랐잖아요.
네네네. 네.
그러니까 이제 지금 현장을 더욱더 생생하게 전달해 주시고.
네네네. 지금 말씀드리는 순간 정류소 또 도착했고요.
네.
이곳에서는 약 8분 정도가 계시는데요.
8분. 네, 좋습니다.
네네. 앞에 버스 많이 타시는데.
네. 없어요?
네. 안 계세요.
301번 안 타세요?
네, 안 계세요.
아이, 고영두 리포터.
301번 타실 분 안 계시나요?
지금 저희가 지금 3부가 거의 지금 끝나가요.
네, 표정이 안 좋으세요. 네네. 네.
고영두 리포터, 지금 우리 정원구 기사님께서 저희 노선은 5시간짜리인데 고영두 리포터 보내주시면 안 될까 하셨는데 지금 3시간짜리죠?
네. 네. 그분, 기사님께 죄송하다고 좀 말씀을 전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영두 리포터, 이게 어디라도 가야 되는 발빠른 리포터 아닙니까?
아, 가야죠, 가야죠. 가겠습니다.
네네, 저희가 이거 정리를 해놓을 테니까 지금요.
5시간 왕복 10시간이네요.
아, 좀 지금, 다시 한번, 좀 지금 상황은 또 어떻습니까?
네.
또 안 탔나요?
아, 지금 상황, 일단 제가 아까 이 301번 버스 상황을 좀 말씀 안 드렸는데, 이 301번은 굉장히 지금 깔끔하고요.
네. 네네네.
그리고 기사님께서도 오늘 이제 승객분들을 안전하게 모셔드리기 위해서 굉장히 지금 하얀 색깔의 멋진 선글라스도 딱 끼고 계시고, 네, 안전운전을 위한 모든 만발의 준비가 끝나서 다음 정류소로 지금 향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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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고영두 리포터.
네.
실패예요, 실패.
아니, 한 번만 더 기회 주세요. 정류장 다가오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마지막 기회 한 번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지금 어디 지나고 있나요?
지금 지나고 있는 곳은 여기가 오산 터미널 쪽 가고 있습니다.
오산 터미널 쪽. 자, 이번에는 또 타실지.
네. 네.
일단 <laughs> 시간이 없어도 타면 연결 빨리 들이대야 돼요.
네. 네, 바로 제가 카드 찍으실 때 바로 인사를 드릴게요.
네, 카드 찍을 때 인사 웃으면서 해야 돼요. 기사님도 웃으면서 하는 점 봐주세요.
네네. 아니, 기사님께서는 운행을 하시는 내내 미소를 띠고 계시고, 오, 왔습니다.
네.
정류소 왔습니다. 정류소 왔습니다.
정수 왔습니다. 네.
왔습니다.
자, 소리.
왔습니다. 지금 정류소에 약 3분 계시는데, 안녕하세요.
세 분. 소리.
타실 분 안 계신가요? 네, 안 계십니다. 아니요. 죄송합니다.
아이고, <laughs> 고영두 리포터.
네.
오늘은 안 되겠네. 고영두 리포터.
네.
고영두 리포터 고생했어요.
네.
앞으로 뭐 시간이 좀 많이 남았잖아요.
네.
한 2시간 반인데 혹시라도 승객분이 그 인터뷰 하실 분이 있으면 그 녹음을 한번 꼭 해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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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알겠습니다.
네, 알았죠?
네.
고영두 리포터 그 실패했다고 뭐 울거나 그러지 말고 그 옆에 기사님 심심하시니까 졸음 쫓을 수 있도록 좀 도와주시고 저희 바운스 바운스는 좀 볼륨 올려주시고 우리 승객분들에게 또 홍보도 많이 해주세요.
네. 네.
아셨죠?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건전한 대중교통 문화를 위한 프로젝트.
버스안에서
안녕.
감사합니다.
아, 오늘 첫 도전. 요거는 미션 실패가 없을 줄 알았는데 요것도 미션 성공 실패가 있네. 아, 우리 박순아님께서 고영두 리포터 고군분투하시는군요. <laughs> 재밌어요. 귀요미 스타일 하셨는데, 야, 고영두 리포터 지금 땀을 뻘뻘 흘리면서 가고 있는데, 아, 알겠습니다. 이제 좀 감이 왔어요. 감이 왔어요. 알겠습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신 우리 송성차 기사님 안전운행하시고요. 301번 버스 많이 이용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저는요, 이승기의 한 번만 더 이 곡 띄워드리면서 잠시 후 바운스 바운스 4부 꽃을 다는 남자로 올게요. 어디 가지 마세요.